금메달만 무려 스무 개를 보유한 박태환 전 수영선수의 집이 처음으로 공개됐다. 한때 마린보이라는 애칭으로 불렸으나 이제는 어느덧 서른네 살이 된 박태환은 이십칠일 채널A 신랑 수업에 출연해 일상을 공개했다. 금메달만 스무 개로 메달 총 서른일곱 개를 보유한 박태환은 연금은 매달 나오고 그 뒤로 시합을 나가면 최고점에 도달해서 현금이 따로 나온다며 자가도 보유 중이라고 밝혔다. 씨티뷰인 박태환의 집은 깔끔해도 너무 깔끔해서 비현실적으로 느껴질 정도. 박태환은 깨끗한 편이고 정리정돈을 잘 한다라며 일어나자마자 청소기를 돌리는 게 아침 루틴이라고 밝혀 충격을 자아냈다. 박태환은 기상 직후 청소를 하는 이유에 대해 저녁 늦게 들어오기 때문에 저녁 때는 다른 주민들한테 시끄러울까봐 아침에 하고 나간다라며 이날도 어김없이 청소기를 돌리는데. 현재 수영장 네 개를 운영 중인 박태환은 결혼에 대해 스물다섯 살 이 정도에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았는데 타이밍을 잘 못 맞춰서 아직까지 혼자 살고 있다라며 마흔 전에는 하고 싶다고 속마음을 밝혔다.